여기는 타이베이의 닝샤야시장입니다. 타이베이 역에서 가까워요. 여기서 유명한 건 빕구르망에 올라가 있는 토란 튀김. 열두 시까지라서 아직 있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굴전. 이게 빕구르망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 토란튀김이 보이지 않는데요. 집에 가셨나요? 닝샤야시장 새벽 한 시까지라고 나와 있는데 토란튀김은 열두 시까지라고 써있긴 했는데 이건가? 어? 이거다 이거. 문 안 닫았어. 봐봐, 미슐랭 이천이. 있죠 있죠 있죠. 이건 먹어봐야지. 이건 먹어야 해. 토란튀김은 먹어봐야 되고 이렇게 일렬로 쭉 있네요. 굴집은 어디지? 굴집 줄을 서 있을 텐데 평일이라 줄이 없나? 와, 엄청 비싸다. 하나에 이십 원, 이십오 원, 아, 이십 원이랑 삼십 원. 두 개에 오십오 원. 진짜 비싸. 도대체 무슨 맛일까 먹어보겠습니다. 응? 이거 뭐야? 맛있다! 음, 가루 들었다. 이거 가루, 여기는 이 가루를 많이 먹던데. 무슨 가루인지 모르겠어. 음, 안에 고구마 같아. 맛있네. 미슐랭은 다르네. 이거 다른, 다른 데서도 먹었는데 별 맛이 없어서 버렸거든요. 그거는 하나에 백이십 원이었는데 심지어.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다 가신다. 안 돼. 가지 마소. 치즈 스틱. 저 아직 탕후루 못 먹어봤는데. 아직 탕후루 못 먹어봤어요. 삼십 원? 토마토 삼십 원, 딸기 육십 원. 포도, 포도. 포도는 얼마지? 삼십 원? 크레페. 응, 구아바. 구아바 진짜 맛있어요. 완전 추천. 꼭 먹어보세요. 꼭. 오십 원이에요. 음, 이렇게 가루 뿌려주는 거 고를 수 있어. 감초, 매실가루, 레몬, 혼합. 어, 가루를 뿌려야 더 맛있거든요. 근데 맛있는데. 응? 석가잖아! 어, 이거 석가인데? 내가, 내 최애과일 석가. 음, 석가 하나 먹을까? 석가랑 구아바 꼭 먹어야 돼. 진짜 너무 맛있어. 특히 석가. 엄청 달긴 한데 저는 단 걸 좋아하거든요. 석가 진짜 맛있어. 뭐야? Thank you very much. 오징어 튀김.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속이 빈 고구마 튀김을 굉장히 많이 팔던데 맛이 없어요. 아예 그냥 속이 비어있는 걸, 음, 그래, 맛이 없진 않았어. 근데 막 또 먹고 싶을 만큼 맛있지 않아요. 이 남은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거는 타로 있죠, 타로. 타로를, 안에 타로가 들어있네. 근데 저는 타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굴. 어, 싱싱해 보여. 여섯 개에 백 원. 여섯 개 그러면 한 사천 원인데? 어, 뭐야? 목미? 뭐야, 이거는? 구워, 구워주는 거구나. 고르면 구워서 주네요. 여기는 타로를 진짜 많이 먹는데, 여기 겉에 튀김이 맛있네. 어떻게 했는지. 음, 고구마 든 게 더 맛있다. 음, 이건 별로 맛이 없어. 음, 이건 뭐지? 아, 녹두다, 녹두. 여기는 녹두랑 우유랑 섞어서 또 많이 마시거든요. 근데 저는 맛있어요. 물론 설탕을 넣어서 맛있겠지. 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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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란이라고 하나? 아, 타로는 별로야. 이렇게 거리가 되게 짧고 작네요. 생각보다. 규모가 작다. 이게 끝이라니. 석가가 오십 원이면 괜찮지. 타이난에서 석가 하나에 사십 원에 샀거든요. 여긴 무엇을 팔까? 석가 먹고 싶네. <gasps> 석가 백 원이야?
这个是什么？
비싸.
好吃的有芒果，
에, 망고?
芒果，芒果，파파야，梅隆，劳工盒子，铁，瓜巴，莲雾，
망고? 망고?
芒果，one one forty, three, one hundred, three，
아,
芒果，good,
망고? 예, 망고.
one two, one, papaya,
원. <laughs> 망고 처음 봤어. How much is it?
one one hundred, one, hey yes, one today.
one hundred? 아, 음.
아니, 대박 사건. 망고를 그렇게 찾아 헤맸는데 드디어 발견했어! 일 킬로그램에 백육십 원이라 게다가. 대박, 이건 사야 해. 내가 망고를 얼마나 그렇게 찾아 헤맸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타이베이에서. 이게 타이중에서 왔다는데 전 타이중에서 망고를 보지 못했는데 웬일이니? 저는 망고를 사고 석가를 사고 가겠어요. 게다가 달아. 맛있어. 망고 사, 여기는 닝샤야시장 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과일 가게가 있어요. 망고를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 말에. 다른 데는 안 팔아요. 겨울에 망고 없어요, 원래. 근데 몇몇 농장에서는 망고를 키운대요, 겨울에도. 대박, 대박, 대박! 망고 일 킬로그램 살 거야. 그래서 원 없이 먹을 거예요. 안녕. 굴, 굴전은 다시 찾아봐야겠어요.